4월 11일은 대한민국임시정부수립 기념일입니다. 올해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았는데요. 우리 동작구에도 대한민국 독립운동과 관련해 의미 있는 장소가 많습니다. 뉴스앤이사람 동작역사문화연구소 김학규 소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동작역사문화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으신데요. 동작역사문화연구소 소개 좀 해주시죠.
동작구의 역사를 알면 동작구의 현재와 미래가 보인다. 이런 모토를 가지고 연구하고 활동하는 그 민간 연구소고요. 저희들이 연구 성과를 지역 주민들하고도 다양한 방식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 동작 공동체 라디오 동작 FM에서 낭만과 전설의 동작구란 이름으로 라디오 방송도 하고 있고요. 또 지역 주민들과 청소년들과 이렇게 탐방 활동, 강연 활동 이런 것도 하고 있고요. 또 연구 성과를 좀 책으로도 내고 있습니다. 예. 낭만과 전설의 동작구란 이름으로 책도 내고 동작민주올레 가이드북 이런 이름으로 책도 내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연구 성과를 지역 주민들과 나누기 위한 그런 노력을 할 거고요. 동작구청에도 이렇게 정책 제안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지만 대한민국임시정부수립 100주년이고요. 3.1운동 100주년이기도 합니다. 지역에서도 이와 관련해 기념문화제가 많이 열리고 있는데요.
올해가 3.1운동 100주년이기도 하고 대한민국임시정부수립 100주년이기도 한데요. 우리 동작구에서도 이제 처음으로 3.1운동 100주년 기념행사를 했고 4월 11일에는 이제 대한민국임시정부수립 100주년 그런 기념행사도 좀 하고 있는데 상당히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대한민국의 뿌리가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이제서야 우리 동작구가 그 3.1운동과 대한민국임시정부수립 기념행사를 좀 하고 있다는 점에서 아쉬움도 있지만 이제라도 이게 하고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는 매년 그런 의미 있는 행사를 지속적으로 좀 개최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100년 전 1919년 3월 23일에 노량진 일대에서 만세운동도 있었고요. 독립운동과 관련해서 우리 지역에 의미 있는 유산도 많이 있더라고요. 예, 우리 지역 시청자가 꼭 알았으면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다면 소개해 주시죠.
예, 상록수의 저자 심훈이 우리 동네 흑석동에 살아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좀 알지 못하고 있어서 좀 아쉬움이 있어요. 사실 당진, 충남 당진에서는 사실 심훈 선생이 잠깐 자랐는데 거기에서는 심훈 문학상, 심훈 문화제 이런 것을 매년 대대적으로 하고 있는데 정작 심훈의 고향인 우리 동작구는 좀 그 조용한 이렇게 보냄 이런 게 있어서 좀 아쉬움이 좀 있죠. 근데 이제 최근에 동작구청에서 그 효사정 문학공원 일대 그 문학비도 세우고 그리고 심훈 선생이 좀 앉아있는 벤치도 만들고 해서 거기 한번 가볼 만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유한양행 건물 1층에 보면 유한양행 창립자이기도 하고 그 독립운동가이기도 한 유일한 선생 기념관이 있어요. 상당히 아기자기하고 작지만 상당히 볼만한 게 좀 많이 있어서요. 이 아이들과 함께 가보면 좋겠다 이런 점에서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또 3.1운동과 관련하면 우리 동네가 한강 인도교 같은 경우가 3.1운동 3일 전에, 그러니까 2월 26일이죠. 그때 기독교계 민족대표 33인을 구성하는 분들이 8분이 모여서 아, 우리 기독교계는 누가 민족대표 33인으로 참여할 것인가 이런 걸 결정한 장소예요. 그런 점에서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장소, 역사의 현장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3.23, 3월 23일 날 우리 노량진에서 3.1 만세운동이 있었다. 이것도 좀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작 민주 올레라는 글을 통해서 지역 곳곳에 숨은 이야기도 전하고 있으신데요.
사실 우리 동네가 이제 독립운동과 민주화운동의 역사에서 상당히 좀 자랑스러운 역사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세운 게 바로 독립운동의 역사고 또 대한민국을 제대로 이렇게 발전시켜 나간 게 민주화운동의 역사라고 생각되는데 우리 동네가 그런 자랑스러운 역사가 많이 있는데 많은 분들에게 좀 덜 알려져 있어서 제가 좀 그런 숨겨진 이야기 이런 거 좀 찾아서 많은 분들에게 좀 알리고 싶고요. 그러면 우리 동네 살고 있는 분들이 이 동작구에 대한 자부심, 동작구민으로서의 자부심 이런 게 더 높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 사회 민주화를 위한 과정 그리고 이 지방자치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과정 이런데 우리 동작구민들이 더 자부심을 가지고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지고 이 동작민주올레 이 언론에 좀 이렇게 연재를 하고 있고요. 인터넷에 그 동작민주올레 치면 이야기가 많이 나오니까 꼭 좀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지역 주민과 HCN 시청자께 하고 싶은 말씀 있다면 부탁드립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좀 꿰어야 보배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우리 동작구의 그런 독립운동과 민주화운동의 자랑스러운 역사 많은 사람들이 좀 찾아가고 배우고 할 수 있도록 동작구청에 우선 부탁드리고 싶은 게 표석이나 이렇게 안내판 이런 거 좀 많이 좀 설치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과거를 지배하는 사람이 미래를 지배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또 현재를 지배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과거를 지배하려고 한다. 아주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역사라는 게 단순히 이 흘러간 그런 올드 스토리가 아니라 바로 우리가 어느 지점에 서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로 나가야 하는지 이런 걸 좀 밝혀주는 그런 나침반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우리 동작구민들과 함께 우리 동작구의 역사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사 이런 부분 좀 아픈 역사 그리고 자랑스러운 역사 다 함께 좀 기억하자.
그리고 그것에 기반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더 민주적이고 더 발전적인 사회, 그리고 우리 동작구를 지방자치가 활성화된 그런 사회로 만들어 나가자, 이런 부탁드리고 싶습니다.